자, 오늘 8월 19일 글로벌 아침 시황과 전략 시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주식 독수리TV 구독자 여러분과 그 다음에 우리 스마트 리포트 유료 회원님들과 함께 진행하는 글로벌 시황, 이거 끝나고 나서 우리 이제 스마트 리포트 유료 회원님들한테 우리 공략주에 대한 방송은 따로 나가니까 이 방송은 차분하게 그냥 쭉 들으시면 되겠고요. 자, 아침 미국 증시에 대한 흐름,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에 대한 전망과 이런 전략 등을 모색해 보는 시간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새벽에 미국의 연준의 의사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 테이퍼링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된다. 또 빨리 해야 된다, 천천히 해도 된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은데 어쨌든 테이퍼링에 대한 시작을 다들 이제 토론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증시에서 조금 우려하면서 상승폭이 좀 축소돼서 나타났어요. 이제 미국 증시가 뭐 큰 조정은 아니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미국 증시 조정폭은 대략 S&P 지수가 1% 정도 조정, 그다음에 나스닥 지수도 조정폭이 0.89%니까요. 조정폭이 한 1% 내외 나타났어요. 자, 그러나 뭐 이제 유럽 증시라든가 이런 쪽은 별 조정이 없었는데, 자, 하나씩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델타 변이 때문에 미국 소비자들의 이제 그 지갑이 닫혔다. 골드만삭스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나타난 미국의 소비 동향 자체가 이제 뚜렷하게 위축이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산업 생산은 예상보다 괜찮았지만은 소매 판매가 급속 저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소비자 태도 지수도 10년 만에 최저치로 급냉이 됐어요. 그에 따라서 중국의 성장 전망도 하향 조정되고 중국의 산업 생산이나 고정자산 투자도 하향된 바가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러한 그 델타 변이의 우려와 소비 둔화의 이런 리스크가 경기 민감 섹터에 부담을 주고 있고요. 물가 압력을 잠깐 살펴보면 지금 미국의 유가가 먼저 급락을 했죠. 오늘 새벽에도 64달러 90센트까지 원유 재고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급락을 나타냈습니다. 곡물가도 그렇게 강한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Mr. Copper, 즉 그 경기에 가장 예민한 금속인 구리가 여기 삼봉 천정을 이렇게 형성을 하면서 꺾이고 있다는 거. 그다음에 곡물가도 옥수수 가격이 일단은 급등한 이후에 점차적으로 하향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보면은 또 유가의 하락이나 이런 부분들을 본다 그러면 이제 인플레 압력이 많이 물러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즉 지금 이제 이번에 연준 의사록은 유가가 올라오고 여러 가지 뭐 물가가 높게 나타났던 시점에 회의를 했던 부분이 이제 여기에 나온 건데, 최근에 곡물가의 이제 하락이나 유가 하락, 인플레 압력이 둔화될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델타 변이가 좀 더 확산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이 이제 이번 달 말에 25, 26 열리죠.
이 미팅까지는 좀 시간이 있는데 그 사이에는 다소 테이퍼링에 대한 공방이나 우려가 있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파월 의장의 멘트가 중요할 것 같아요. 파월 의장도 이제 조금 있으면 임기가 만료되는데요. 자, 그래서 미국 금리는 이러한 테이퍼링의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금리 상승폭은 매우 제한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이거는 결국 뭐를 뜻하느냐? 미국에서 돈을 푸는 작업을 줄이거나 멈추더라도 일단은 경기 둔화라든가 테이퍼링, 소비 감소의 리스크가 금리 올라가는 것을 이제 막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의 확산, 경기의 위축 이 부분이 일단 테이퍼링에 대한 리스크를 어느 정도 상쇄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제 코로나의 일간 확진자 수가 전 세계 확진자 수가 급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확진자 수도 다시 연휴 이후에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에 따라서 전 세계 증시가 조금은 더 둔화 리스크를 반영하되 테이퍼링 우려는 이제 제한적으로 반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상하이 증시 역시 내수 부양 기대감으로 약간 어제 반등을 했고요. 중국 증시는 이제 경기 둔화 리스크에 대해서 이제 이번에 지준율도 인하하면서 적극 대응을 하는 모습인데, 그러나 거대한 IT 대기업인 알리바바라든가 텐센트 이런 쪽에 대해서는 강력한 규제도 동반해서 진행되고 있죠. 중국 증시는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되고 있고요. 독일 증시, 유럽 증시 나쁘지 않았습니다. 대만 가권지수 어제 반등 나왔는데 오늘은 약간 또 물량을 좀 받을 것 같긴 한데요. 인도 증시 올라가다가 이격 확대에 따라서 매물을 받았고요. 원자재 섹터는 급냉이 되고 있어요. 경기 둔화 리스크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대표적인 금속, 소재 업종이 비중이 큰 브라질은 좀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인플레 압력 때문에 이제 금리 인상 등의 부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둔화 리스크를 우리가 이제 크게 보고, 특히 이제 이번 그 회기가 휴원이 들어가 있는 미국의 상하 양원, 이제 다시 휴가철 끝나면 개원을 할 텐데 인프라 법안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양 조치도 대기하고 있어서 증시의 조정 압박은 이제 상대적으로 제한될 것으로 봅니다. 인플레 목표치를 3%로 올려야 된다 이런 주장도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물가를 타이트하게 잡다 보면은 이런 이제 경기 둔화 국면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긴축을 해야 되는, 테이퍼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새벽에 미국 증시에서는 이제 임의 소비재, 이쪽이 이제 전기차나 이런 쪽입니다. 그다음에 필수 소비재, 금융주, 그다음에 이제 에너지하고 헬스케어는 다소 약세를 보였어요. 뭐 보시면 IT나 이런 쪽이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하락한 게 이제 철광석 기업 BHP 빌리턴 6.24% 하락을 했고요. 브라질의 발레 5% 대표적인 금속 업체입니다. 그다음에 알코아 비철금속이죠. 약보합으로 나타났고요. 아르셀로미탈 0.7% 철강기업이죠.
지금 보시면 엑손모빌이라든가 셰브론 텍사코와 같은 이제 유가 하락의 이제 피해주들이 급락을 했고요. 인플레 압력에 이제 이 원자재 지수도 서서히 좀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리튬, 전기차 쪽에 오늘 새벽에 전기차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리벤트 반등을 했죠. 리튬 관련 종목입니다. 4.7%, 앨버말 대표적인 리튬 종목이죠. 0.6% 올랐고요. 그다음에 리튬 아메리카 역시 이제 미국의 리튬 관련 종목입니다. 9.34% 반등해서 어제 우리나라가 그래서 이제 양극재, 음극재 업체들이 기술적 반등을 먼저 하루 먼저 반영을 했죠. 그리고 이제 중국의 대표적인 배터리 소재 업체 영덕시대입니다. CATL이죠. 3% 어제 올랐고요. 테슬라가 4%대 올라 이제 이렇게 3%대 올랐는데요. 8월 19일에 이제 AI Day, 이제 오늘 저녁에 연다는 거죠. 기대감이 또 있어요. 이제 약간 반등 3.5%까지 반등해서 마감됐고, 니오 2% 중국 전기차 업체죠. 샤오펑은 이제 증설, 두 배로 생산 시설을 증설하는 전기차의 수요 기대감으로 해서 4.3% 대체로 이렇게 전기차 친환경 섹터 강세를 보였습니다. 친환경 ETF 쪽으로는 이제 역시 강보합을 기록했는데 역시 풍력, 태양광, 썬파워는 1% 정도 하락했고요. 퍼스트 솔라 강보합 마감됐습니다. 이 수소에너지 쪽은 아직 약한데 플러그 파워 3% 조정이었고요. 발라드 파워는 오히려 이제 조금 올랐습니다. 3.7%. 그리고 역시 베스타스 윈드, 유럽의 풍력 대장주인데요. 2.8% 강세. 그다음에 유럽의 태양광 폴리실리콘 생산업체 바커는 5% 올라서 이 친환경 섹터와 이제 전기차 쪽에 강세가 나타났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코스모화학, 그다음에 또 신흥 SEC와 같은 회사들이 이제 급등을 했죠. 신흥 SEC는 특히 이제 이번에 새로운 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상향되면서 급등을 이제 주도를 했습니다. SDI도 보니까 연구원 출신의 이제 새로운 이 SM랩이라는 이제 스타트업 회사에서 양극재 하이니켈 신기술을 개발했다 해서 지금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 SDI 연구원 출신에서 이제 개발을 한 거라서 그다음에 대주전자재료 어제 올랐고요. 그다음에 에코프로 BM도 어제 반등을 해서 미국의 전기차 섹터의 반등을 하루 먼저 좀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에코프로는 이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HN 자회사들의 상승 이슈가 강한 흐름을 만들었죠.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좀 조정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역시 이제 뭐 우리나라 하이닉스 이틀 연속 반등을 하는 모습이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옆으로 약간 약보합을 기록했지만 횡보 중이죠. 이제 어느 정도 지금 하락은 조정을 반영을 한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는 73,400원, 800원 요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PSK 장비주의 대표적인 종목인데 37,500원 정도의 이제 지지를 받았죠. 역시 코미코 미국의 이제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파운드리 쪽으로 진입할 때 관련 기대감으로 이번 실적이 좋아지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자, 코스닥 반도체 업종 지수도 어제 양봉이 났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미국에서 이런 이제 비메모리 파운드리 기대감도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가 새로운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 새로운 시리즈를 냈죠. 아무래도 이제 그 화면이 크고 새로운 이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파인테크닉스라든가 KH바텍 같은 폴더블 폰 관련한 이제 종목들이 강세를 좀 나타냈고요. 지금 이제 애플 주가가 2.5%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0.8% 조정, 그 다음에 알파벳 구글도 0.5% 조정폭이 크지는 않았는데 페이스북도 0.8%. 어쨌든 이제 미국의 연준 의사록이 테이퍼링에 대한 고려를 한다라는 관점이 이제 이렇게 노출이 되면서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역시 이제 대표적인 차량용 GPU, 그다음에 암호화폐 관련한 GPU 생산업체인데 쌍봉으로 약간 좀 밀리고 있어요. 이제 자율주행 관련 이제 기대감이 조금 좀 줄어드는 모습이고요. 아마존이 최근에 좀 많이 밀리고 있어요. 아마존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미국의 이제 정부로부터 클라우드 이제 뭐 이런 쪽 데이터 센터 수주 쪽에서 아마존이 좀 밀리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원화 환율은 미국장의 이제 테이퍼링 우려와 함께 환율이 다시 올랐죠. 올랐고요. 지금 달러 인덱스도 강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우리나라 ETF는 0.5% 상승 마감이 됐고요. 우리나라에 어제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의 이제 매수가 나타났는데 외국인도 어제는 거래소를 팔자를 조금 줄였고 코스닥 쪽을 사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종합주가지수 중요한 자리가 3116포인트인데요. 어제 3124포인트의 저점을 형성하고 올라왔어요. 이 근처에서 아마 지진을 잡을 것 같습니다. 뭐 테이퍼링이다 뭐다 이런 거 미리 반영도 많이 됐기 때문에 어제 거래소의 기관 매수는 이제 삼성전자, 크래프톤, 카카오, LG화학, 네이버 등의 매수가 있었고요. 프로그램 매수다 보니까 시총 상위 종목들의 매수가 나타났고, 거래소 외국인 매수는 이제 역시 하이닉스, 그다음에 HMM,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카카오, 두산중공업 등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코스닥도 1001포인트의 지지가 중요합니다. 반전율상으로. 역시 이제 어제 1020에 끝났고요. 어제 코스닥의 기관 매수 상위를 보면 이제 에코프로 HN이나 또 큐라클, 카카오게임즈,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그리고 역시 코스닥의 외국인 매수도 에코프로 BM, LH, HLB, SM, 에코프로. 역시 이제 친환경 섹터와 이런 쪽에 이제 매수가 많이 있죠. 바이오와.
자, 미국의 보건당국에서는 이제 9월에 모든 접종자에 대해서 부스터샷 한 번 더 맞는 거죠. 두 번 맞았는데 한 번 더 이런 이제 조치를 이제 확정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 이 제약주는 조금 밀렸어요. 밀렸는데요. 모더나와 같은 백신주는 이제 약보합으로 선방을 했고, 특히 이제 바이오엔테크도 역시 유럽의 이제 화이자한테 기술을 수출한 바이오엔테크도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노바백스는 3% 정도 조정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2세대 델타 변이에 적응되는 백신을 만들고 있다 해서 큐어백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유럽의 백신업체 글락소 스미스클라인 약보합으로 신고가 흐름인데요. 그다음에 론자, 우리나라 삼성 바이오로직스처럼 CMO 대행 생산업체인데요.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대형 제약주는 일라이 릴리, 이제 이번에 뭐 워낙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약간 조정받았죠. 그다음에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올라가다가 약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머크사도 이번에 이 FDA로부터 항암 신약 이제 승인 기대감으로 올라오고 있다가 좀 조정을 받았고요. 좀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제 이제 아무래도 모더나로부터 백신과 관련된 지금 확정적인 답을 얻지 못했다 약간 100만 원대에서 매물 저항을 받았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다음에 이제 큐라클, 전부 다 이제 흐름을 보시면 서서히 이제 흐름은 역시 상당히 강화된 패턴으로 나가고 있고요. 지금 SK 바이오사이언스 좀 매물을 좀 받고는 있습니다만 뭐 워낙 강한 흐름이죠. 중국의 기술주 때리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알리바바 계속 하락 중입니다. 어제 중국장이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텐센트도 약보합으로 진행됐고요. 지금 미국의 자동차 업체 포드 강보합 마감됐습니다. 제너럴 모터스도 강보합인데 아직은 조금 무겁지만은 이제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이런 반도체 업체처럼 옆으로 좀 횡보 전환하지 않겠는가 봅니다. 토요타 자동차 1.4% 하락했고요. 폭스바겐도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지금 금융주 골드만삭스라든가 모건스탠리 다 약세로 전환됐고요. 이제 금리가 조금 올라올 수도 있다고 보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나름대로 이제 여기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국내에서도 이제 뭐 삼성화재나 DB, 손보, 또 그다음에 현대해상과 같은 이번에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좀 이렇게 제기되면서 상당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방송을 드리고요. 우리 주식 독수리TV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제가 좀 이따가 10시 반부터 11시 사이에 오전장 스팟 라이브 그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료 회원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에 스마트 리포트 방송으로 재접속 바랍니다. 고맙습니다.